나 몽유병 있어. 하지만 날 절대로 깨워선 안 돼. 또 뭐야, 칼이야? 깨운다! 재운다! 몽유병 걸린 나의 여자친구예요. 당신 여자친구 이름 입력해주세요. 어? 근데 여기 밑에 <laughs> 저 여자친구 없는데요 라는 선택지가 있는데 요거 한번 먼저 눌러볼까요? 어? 그래도 진행이 되네? 저것도 엔딩 분기인가 그럼? Girlfriend. 오, 깜짝이야. 갑자기 띵 했어요. 이거 좀 거실로 옮겨줘. 박스 좀. 거실에다가 옮겨달래. 거실이 어디야 그리고. 아, 저기 있다. 화살표, 노란색 화살표. 여기다 옮기라는 건가 봐. 너무 넓은데요? 여기다 옮기라고? 갑자기 어두워졌어. 불키래. 화살표. 왜 갑자기 어두워졌을까요? 저기요. 아직 요리를 하고 계시는 모습이고, 저기 뭐 사슴이 저, 원래 저렇게 있었나요? 무친. 사슴이 두 발로 일어섰는데 무서워. 왜 저래? 박스 하나 옮겨서 저녁이 된 거라고요? 이상한데? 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준비하고 있어. 스테이크. 박스. 어? 더 어두워졌어. 뭐야? 점점 어두워지는데? 박스 옮길 때마다? 후레쉬를 켜려면 F. 또 박스 들고 있는 동안에 후레쉬가 안 켜지네? 이 디테일 뭐야? 그래서 부스럭거렸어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흐르는데 이상한데? 이게 뭐임 대체? 나 스테이크는 언제 먹어? 님들? 스테이크 먹을래? 저녁 먹으러 가자. 어? 스테이크. 아싸. 출입문을 열어놓고 왔잖아요. 어디? 어? 닫았어. 알아서 닫혀주시는데? 진짜 스테이크만 먹네? 뭔가 감자튀김이라든지 뭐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이걸로 배 안 차. 더 있어야 돼. 결국 우리 같이 살게 됐네. 여기로 이사와서 정말 기뻐. 맛있게 먹으라는 거겠죠? 절도 있게 먹네요. 냠. 스테이크를 이렇게 먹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냠. 나 자러 갈래. 내일 저 박스 분류하는 거 마무리 짓자. 근데 여자친구가 몽유병이라고 하던데? 아직은 뭐 잠을 잔 게 아니니까 괜찮은 걸까? 나 물 한 잔만 갖다 줄 수 있어? 물 수돗물 아니야 이거? 에반데? 물을 갖다 달라 했더니 수돗물을 갖다 줘. 이거 어이씨! 깜놀랐네. 빌드업도 없이 이게 뭐야? 물 한 잔 갖다 줘서 고맙다. 수돗물이지만. 좀 이상한데? 우리 이제 같이 사니까 당신에게 말해야 하는 비밀이 하나 있어. 나 몽유병 있어. 일어서서 움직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공격적인 행동하고 막 이럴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무서운 거지. 내가 만약에 지금 침대에 없으면 날 찾아가지고 다시 돌려줘. 하지만 날 절대로 깨워선 안 돼. 깨우지 말라고. 위험에 빠지지 않은 이상은 절대로 깨우지 말라는 것 같아요. 좀 무섭다. 그쵸? 일어났다. 뭐 굉장히 현실적인 공포인데 이거? 침대로 되돌려 달라고 했죠. 근데 절대로 깨워선 안 된다 했지. 후레쉬 하면은 깰 수도 있잖아. 일단 발소리를 추적해봐야 되나? 좀 현실적으로 무섭다? 오, 무서워요. 진짜로. 근데 여자친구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저 상태에서. 어디 갔지? 일단 어디 갔는지 먼저 찾아봐야 돼. 키고 다녀볼까요? 오, 잠깐만. 깨우지 말라고 했어요? 어떻게 안 깨울 수 있지? 티비가 안 꺼져. 리모컨 좀 가져다 줄 수 있어? 요건가? 아, 요거다. 후레쉬 키고 다니는 건 별로 상관없는 모양이야? 그새 어디로 갔어요 또? 어디 갔을까요 또 이번엔? 헐, 또 뭐야, 칼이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지? 깨운다! 재운다! 깨우면은 안 된다고 했죠. 위험하다고 했죠. 재운다. Take to bed.
어! 아! 아! 뭐야, 깨우지 말라며. 데이 투로 갔네요. 아, 죽인 건 아닌가 보다. 살긴 살았는데 찔렸나봐 그냥. 절대 깨우지 말라 해서 안 깨웠더니 깨웠으면 죽였을라나? 저건 위험한 상황이었으니까 깨워야 되는 건가? 낮엔 그냥 잡무를 처리하는 느낌이고. 휴지 아니에요. 어, 깜짝이야. 아, 휴지 너무 많이 산 것 같지 우리? 어, 세탁실에다 두면 될 것 같아. 세탁실이 어딘지 모르겠지. 보통 일 층이겠지 세탁실이면. 배수도 돼야 되고. 다섯 시간 뒤 다시 밤이 찾아온 모양입니다. 오, 어두워요. 아, 이제 잘 시간이야. 잘자 여보. 또 부스럭거리겠지 이제. 진짜 무서워요. 이번엔 또 무슨 봉변을 당해야 될지. 어디 있을까요 이번엔? 왜 깨어있어? 화장지 좀 갖다 줄 수 있어. 아, 지금 뭐 깨운다 이런 선택지는 없네요. 위험한 상황이 아니면 절대 깨우지 말라 했으니까. 다시. 응? 이게 뭐야? 이상하다. 여기다 뒀었는데. 아, 위층으로 가서 알려줘야겠어. 문 닫혔어. 창문에 귀신이 있었다고? 진짜? 진짜요? 나 못 봤는데? 그림자가 잠깐 나왔었다고요? 어, 물 왜 틀어져 있어요? 근데 이상해. 사실은 여친이 이상한 게 아니라 주인공이 이상한 거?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보이지 않아요? 그쵸? 여자친구 위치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보이지? 어, 저기 있다. 물을 껐더니 왜 항상 모든 걸 망쳐두는 거야 너는? 어! 아니 너무 폭력적이에요. 어, 뭐 또 일어난 건가? 기절했었나봐. 몽유병에 걸. 어? 화장지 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칼! 너무 무서워요. 왜 그러세요? 앉아. 저녁 준비돼 있으니까. 이거 맞춰줘야 되냐? <gasps> 먹었어. 야! 당신의 여자친구가 죽었습니다. 왜요? 깨워야 되나 저기서? 휴지 먹고 죽었는데? 이게 맞아? 저녁 준비됐으니까 앉아. 어, 다른 선택지가 없는데? 앉으라고 했어. Take to bed 하면 앞에 있는 칼로 찌를 것 같은데? 그렇다고 깨운다? 깨우는 거는 절대 하지 말라고 했지. Take to bed. 야야, 칼 들었어. 찔렀어. 당신이 죽었습니다. 아니, 너무 빡세요. 모두가 사는 행복한 그런 선택지는 있는 거야? 깨운다. Wake up. 어? 나 뭐하고 있었더라? 내가 이거 먹었으면 어땠을지 상상이나 가? 나 찾아줘서 고마워. 삼 일차 카메라를 샀다네? 아, 씨씨티비 같은 건가 봐요. 때때로는 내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 무서워. 우리가 그걸 집에 설치하면은 기록들을 살펴볼 수 있겠지. 또 다섯 시간 뒤 아마 밤이 찾아오겠죠? 카메라는 내일 도착할 거야. 조용한 밤이 되길 빌자고. 잘자. 뭔 소리야? 밖에서 소리 났어. 어? 뭐야, 바가 줄어들고 있어요. 밖에 사슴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빨간색 바가 줄어들고 있고 밖에 사슴이 있어. 밖으로. 어? 뭐야, 검은 사슴 저거. 쫓아가야 되나? 저기다 저기다. 야야야, 일단 만났어. 일단 만났어. 이게 꽃을 먹고 있네. 우리 죽여야만 해. 깨운다. 재운다. 깨워야 되겠죠 이거는? 근데 칼 들고 있어서 무서워. 깨워보자.
깨우는 게 맞았나 보다. 어떻게 감히 내 저녁거리를 저렇게 겁줘서 쫓아낼 수가 있어. 이상한데 상태? 아! 저녁거리였냐고. 억까 뭐야. 내가 선택하는 것마다 다 억까당하는데. Day four? 넘어간 건가? 다음날로? 잘 잤어? 악몽 꾼 거 같네. 자는데 막 말하더라고. 근데 뭐라고 하는지는 못 들었어. 택배 왔나봐요. 카메라 도착한 것 같다. 잠깐 내려가서 문 좀 열어줄 수 있겠어? 이제 진실을 확인하는 시간인가? 감시 카메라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당신 여자친구 이름 앞으로 이제 배송이 왔습니다. 여기 잠깐 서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보, 잠깐 여기 와서 사인 좀 해줄 수 있어? 서명 좀? 음, 괜찮아요. 설마 여자친구 자체가 주인공의 망상인가? 대신 여기다 사인해주, 서명해주세요. 됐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다도 하나 설치. 어, 깜짝이야. 카메라가 이제 제자리에 찾았네. 내일 밤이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거야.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인가? 과연 이상한 건 주인공일까? 여친일까? 우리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잘자 달리. 낮에는 평범한데 말이죠, 분명히. 근데 왜... 어이씨! 어, 깜짝이야. 개무서워. 개무서워. 어, 방금 표정 무서웠어, 좀. 아니, 근데 몽유병 걸리면 왜 공격적으로 변하는 걸까, 사람이? 헉, 뭐야? 무친 떨어졌는데? 꿈인가? 꿈 아닌 것 같은데. 악몽인가? 대체 무슨... 그쵸? 이거 불 막 껐다 켰다 하고 있는데요? 어이없네. 아무튼 난리를 치고 있구만 집에서. 어, 여기 있다. 아, 뭐 좀비냐고. 무서워. 냉장고가 고장났다. 위험한 상황 아니니까 그냥 take to bed? 이번에는. 아니 왜요? 다 폭력으로 해결해. 좀 말로 해, 말로. 불이 났어. 왜 저래? 불 오케이 꺼 이거. 깨워 깨워. 테이블이 불 타고 있잖아. 물 가져와 빨리. 물 물 물 물. 물 뿌리게 좀 이걸로 될까? 물 물 물 물. 빨리 불 꺼. 불은 또 왜 났어? 누가 했어요? 누구 누구 했어? 뻔하지, 얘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내일, 내일이면 모든 걸 알게 될 거야. 이제 찍혔겠죠? 씨씨티비에? 티비로 확인하는 건가 봐, 이제. 내가 잠든 사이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거야. 진실의 순간. 과연 어떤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 테이프를 집어넣습니다. 궁금하네. 씨씨티비입니다. 어? 있는데? 실존하는데요, 여자친구? 실존 인물이었어. 뭐야? 저게 나야? 여친이 아니라고요? 남자였어? 일단은 이거 자외선 카메라. 그러네? 머리가 다르네? 옷만 바꿔 입은 것 같은데? 그러네? 지금 보니까. 그러네. 수염 있네. 알고 보니 몽유병은 자기 자신이었고 망상증까지 있었나 본데 장작도 가져왔어, 자기가. 불도 질렀나 본데요. 혼자 불 지르고 혼자 불 끈 거야. 저러고 있다가 아, 아, 아까 물 뿌리게 가져갔을 때 사실은 집에 처음부터 혼자밖에 없었다. 진실을 알게 된 주인공. 아무도 없죠? 이제 모든 걸 믿을 수가 없게 됐다.
그래서 쾅쾅쾅 했는데. 뭐지? 어이씨! 아, 깜짝이야. 에바예요. 이런 식으로 놀래키는 거. 진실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혼자 누워있는 거 이게 여친이 아니라 자신이고 몽유병도 생긴 것 같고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지. 그러니까. 채널 최슬.